자녀에게 집 한 채 해주고 싶은 마음, 대한민국 부모라면 누구나 똑같을 겁니다. 그런데 문제는 세금이죠. 5억 원을 그냥 주면 증여세만 거의 9천만 원 가까이 나옵니다. 내 돈 내가 주는데 1억 가까이 나라에 내라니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많은 분이 현금 다발로 몰래 주거나 차명 계좌를 쓰는데 이거 요즘 국세청 AI 시스템에 100% 걸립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숨기는 방법이 아닙니다. 오히려 국세청에 나 이렇게 돈 줬소 하고 당당하게 밝히면서도 증여세는 0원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. 부모님을 은행으로 만드는 기술, 바로 시작합니다. 자, 세법이 허용하는 마법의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. 국세청은 가족끼리 돈을 빌려줄 때 적정이자 연 4.6%를 받으라고 합니다. 이걸 안 받으면 그만큼 자녀가 이득을 봤으니 증여세를 내라는 거죠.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. 빌려준 돈의 법정 이자가 연간 1천만 원이 넘지 않으면 이자를 안 받아도 증여로 보지 않는다. 이걸 역으로 계산하면 딱 2억 1,700만 원이 나옵니다.